할렐루야. 오늘 아침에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사십일 편 일 절로 삼 절 말씀입니다. 여호와여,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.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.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. 여호와여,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. 아멘. 요즘 어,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모든 환경이 참 어렵습니다. 다 뭐 실제로 어렵습니다. 어, 일어나는 현상 중에 많은 이혼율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그래요. 왜냐하면은 예, 이제 락다운 돼가지고 social distance 해가지고 직장에 나가지 못하고 또 어, 학교를 못 나가서 온 식구들이 에, 한 집, 집안에 하루 종일 세, 삼시 세끼를 그냥 꼬박꼬박 같이 먹어야 되는 그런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게 너무 힘든가 봐요. 그전에는 뭐 학교 가고 직장 가고 저녁 때 잠깐 보면 되는데 이제는 하루 종일 집에 같이 있다 보니까 서로 짜증이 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짜증 나다 보니까 신경이 날카로워지다 보니까 뭐 할 말 못할 말 뭐 하면서 뭐 싸움이 일어나고 결국 이혼이 굉장히 증가된다고 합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정말 이러할 때 오늘 시편 기자의 말씀처럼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. 물론 쉽지 않은 환경이죠. 뭐 하루 세 끼를 꼬박꼬박 챙겨준다는 것도 힘들고 또 받아먹는 것도 쉽지 않죠. 그리고 여러 가지 경제 여건도 쉽지 않죠. 이럴 때 우리가 서로 말 한마디라도 서로 격려하고 좋은 얘기, 신앙의 얘기, 오늘 같이 이 동영상을 보고 같이 큐티를 나누든지 뭐 좀 이런 좀 건설적이고 신앙적으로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본문의 말씀을 한번 선택해 봤습니다. 여호와여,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. 여러분, 이럴 때 자꾸 그 다른 것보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내가 부르짖을 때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. 정말 여러분의, 여러분의 음성을 사람에게 던지지 말고 하나님 앞에 올릴 수 있는 저 여러분이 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이럴 때일수록 더 선한 말, 신앙적인 말, 참 용기를 주는 말, 소망을 주는 말, 격려해 주는 말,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? 제가 지난주에 우리 필리핀 선교 일정 때문에 비행기 여행사에 캔슬하고 이런 것 때문에 몇 번 전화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그분을 보진 못했지만, 잘 모르지만은 상상이 얼마나 힘들겠어요, 중간에서. 그래서 제가 말 한마디라도 얼마나 힘드시냐고, 그냥 힘드시겠다고, 어, 하여튼 미안하다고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분이 울먹거리더라고요. 울먹거리더라고요. 얼마나 속상하고 얼마나 많이 컴플레인을 들었으면. 여러분, 이 어려울 때일수록 서로 격려하고 힘이 되는 말 한마디가 얼마나 우리들에게 용기를 주는지 모릅니다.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언어를 들으시고 언어 듣는 대로 행하신다고 말씀하시잖아요. 요즘 한국의 대세가 뭐 트로트? 미스터 트로트라는 프로그램이 아주 굉장히 유행이라, 아, 트로트가 굉장히 막 유행인가 봐요. 저 한번 가만히 들어봤더니 가사가, 노래 가사가 그냥 삶을 얘기하더라고요. 그 중에 김호중이라는 어떤, 어, 테너, 어떤, 어, 테너인지 뭐 하여튼 그 클래식 음악 했던 친구가, 어, 저 뭐 올라와서 요즘 인기를 많이 얻던데, 그 청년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부모도 이혼하고 뭐 그래서 가정도 깨지고 그래가지고 뭐 삐뚤어 나갔는데, 그 선생이, 음악 선생이, 야, 너는 평생 노래로 먹고 살 사람이다. 그 한마디에 자기는 인생이 바뀌었다는 거예요. 인생이 바뀌어서 이탈리아까지 유학까지 가는 음악가가 되기 위해서 결국 지금 트로트 가수가 됐습니다만은, 어쨌든 간에 그 선생님 말 한마디, 그 한마디가 그 청년의 인생을 바꿔서 이렇게 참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힘을 줬다는 거죠. 여러분, 입술의 열매를 짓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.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정말 입술의 열매를 맺으시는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이야기, 소망의 이야기를 서로 나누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요즘 우리 단톡방을 보면 너무너무 감사한 게 정말 어떻게든지 서로 위로하려고 하고 격려하려고 하고 아멘해주고 서로 좋은 거 있으면 올려주고 얼마나 좋습니까? 하나님 보시기에 참 아름다운 우리 샘솟는교회가 된 줄로 믿습니다. 여러분, 이것이 정말 이런 환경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은 서로 격려하고 서로 용기를 주고 소망을 주고 이러한 참 입술의, 입술의 관리자가 될 수 있는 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다윗이 정말 힘들었을 때 오히려 그때 감사했습니다. 찬양했습니다. 기도했습니다. 하나님, 정말 불평과 원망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지만은 오히려 이때 믿음으로 불평과 원망을 바꿔서 감사와 찬양으로 우리 바꿀 수 있는 우리 샘솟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서로 격려하고 서로 위로하고 서로 소망을 주는 그러한 우리들의 모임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 할렐루야. 사랑합니다.